다오 하이퐁은 베트남 화가로 천구백육십오 년 하노이에서 태어났으며 베트남 개혁개방시대 가장 널리 인기를 모은 화가이며 그의 아버지는 다오 두풍, 영화 감독으로 아버지의 영향을 받았다. 퐁은 천구백팔십칠 년 하노이 미술대학 필름 디자인과를 졸업하고 베트남 필름 스튜디오에서 디자이너로 활동하다가 천구백구십이 년 이후 그림에 전념하고 있다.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천구백구십삼 년까지 그는 회색과 같은 부드러운 색을 생생한 파란색으로 결합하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그의 고향 베트남과 해외에서 광범위한 전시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하노이 변두리의 마을 풍경 작품으로 높이 평가받는 그의 지나온 예술적 여정은 그의 젊음이 기억하고 있는 사라져가는 문화적 지리를 보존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오 하이퐁의 작품 세계는 사라져가는 옛 하노이의 전경을 청색 및 원색과 발광색, 파랑, 노랑, 초록, 빨강 등 아주 밝은 빛깔로 하노이 거리나 베트남의 시골 풍경과 영화 작업을 할 때 그의 여행에서 영감을 얻은 풍경을 화폭에 담고 있다. 그는 하노이시에서 자랐지만 최근에는 시골의 아름다움에 더 끌리고 있습니다. 그의 그림은 간결한 구조와 강렬한 색채감이 보는 이의 시선을 사로잡는 베트남의 전경을 아름다운 구도로 빚어내는 회화적 감각과 표현력이 돋보인다. 퐁은 대담한 팔레트와 독특한 질감을 사용합니다. 그의 그림은 디테일로 가득 차 있지만 일반적으로 사람이 없고 평화로운 공허함이 특징입니다. 건물 내부의 광원에서 나오는 미묘한 빛이나 그의 작품에서 보이는 그림자, 반사 및 거울 이미지는 보는 사람의 마음에 차분한 기분을 불러일으킵니다. 퐁의 감성과 천재성은 그의 화려한 작품에 내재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랜 전쟁으로 신음하던 베트남의 역사와 한을 아름다운 예술로 승화시킨 퐁의 대담한 화풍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현대 베트남 미술계에는 역량 있는 화가들이 꽤 있습니다. 베트남의 개혁 개방 이후에 등장한 베트남에서 가장 성공적인 화가 중 한 명으로 인정받고 있으며 그의 작품을 구매해간 콜렉터들은 아시아에서 북미에 이르기까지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세월이 지나면서 작품 가치가 올라가고 더욱더 사랑받는 베트남의 자랑스러운 화가가 되시길 바랍니다.